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존재는 소중하다. 미물조차도 귀하다. 우리는 종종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작은 생명을 가볍게 여기곤 합니다. 하지만 그 작은 존재 하나하나도 이 세상에서 자기 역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. 풀잎 사이에 숨어있는 벌레, 하늘을 나는 작은 새, 그리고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까지 누구 하나 의미 없는 존재는 없습니다. 때로는 우리가 불편하다고 느끼는 것들조차 그 나름의 자리를 지니고 있습니다. 세상의 균형은 바로 이 수많은 존재가 함께 어울리며 이루어내는 것입니다. 그러니 내 앞에 마주하는 작은 생명 하나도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. 그 마음은 결국 우리 자신을 존중하는 힘이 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한층 더 깊고 넓게 만들어줍니다. 오늘 하루 작은 생명 앞에서도 따뜻한 시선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